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공모전에 나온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공모전에 나왔는데 타이틀이 기본 타이틀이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 게임은 제일 회 원맵 원치킨대회 참여작입니다. 여기가 당신이 쓰게 될 농장이라네. 냉, 그래요. 씨앗 구매, 작, 작물 판매 등은 나에게 맡기시게. 냉, 그럴게요. 시작하지. 아까 준 가이드북은 꼭 읽어보도록 하시게. 음, 농장 경영하는 게임인가? 가이드북, 농작물. 농장에 심어서 그냥 기다리고만 있으면 다 자랄 겁니다. 수확해서 팔면 됩니다. 썩거나 시드는 일, 새가 쪼아먹는 일 모두 없습니다. 편안하게 게임을 즐기세요. 글쎄, 그런 게 없으면은 좀 긴장감이 많이 떨어질 텐데? 부직업은 뭐야 이게? 농부라는 직업에서 하나의 직업을 더 가지는 건데, 요리사, 마약상, 벌목인. 그 요리사랑 벌목인은 맞는데 마약상은 뭐야? <laughs> 마약에 쓰이는 재료를 키워서 마약을 만들어 파는 직업입니다. 아니 이거 무슨 뭐 농장 경영 게임이라고 하지 않았어 이거? 뭐 범죄 아니야 이거? <laughs> 도매와 소매. 소매는 소량의 농작물을 팔아서 이득을 보고, 도매는 대량의 농작물을 한 번에 파는 대신 소매보다 개당 가격이 좀 더 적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소매로는 비싸게 팔 수 있지만 도매로는 싸게 판다. 그 대신에 도매를 팔면은 귀찮은 게 없어진다. 뭐 그런 뜻이군요 이게. 그래서 이 게임의 목적이 뭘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빌린 돈을 갚아야 합니다. 갚을 돈은 이백만 원? 그래? 소지 가능한 돈수는 총 일억이니 창고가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창고가 있어요? 일 번 음악, 이 번 음악, 삼 번 음악. 오, 일 번과 삼 번은 기본 음악인데 이거는 기본 음악이 아니지 않아? 나 처음 들어본 건데? 그래, 이걸로 한번 해보자. 원맵이니까 뭐 다른 데 갈 순 없겠죠? 여기서 그러니까 심으라는 거야? 어, 심어. 최대 몇 개 심을 건가요? 팔십팔 개? 다 심어. 다 심어야지. 부족합니다. 왜 부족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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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을 사야 되는구나 이게 일단. 상점 씨앗 하나 이백만 원을 갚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 자, 하나 심을게요. 그러면 하나 심었습니다. 기다리면 되는 거야 그냥? 작물 거두기. 아, 안되네. 야, 진짜 기다려야 되나봐 이거. 상점에 뭐가 있나 봅시다. 아, 소매. 아, 소매, 도매 그거밖에 없네. 야, 진짜 이게 끝이야?
어? 오, 좀 그래도 빨리 된다. 농작물이다. 상. 그래. 이거를 매각이 안 되네요? 아, 여기서 매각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팔아야 되는구나. 상 오백 원. 와, 와, 나 이거 돈 빨리 모이겠는데 이거? 돈 엄청 빨리, 빨리 모이겠네 이거. 열 개 됐어. 그리고 기다려. 거두자. 이렇게 되면은 중 열 개. 아, 뭐야. 아니, 농작물이 상중하가 다 섞여서 열 개 들어온 게 아니라 중 한꺼번에 열 개, 상 한꺼번에 열 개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 혹시 이게? <laughs> 만 원. 아, 그래도 돈 괜찮네. 그래도 어느 정도. 야, 돈 금방 모이겠다 이거. 사자. 아따, 이거 사는 것도 되게 힘드네 진짜. 됐다. 이백 개를 심어 이제. 이백 개 심으면은 이거 아, 팔십팔 개밖에 안 된다고 했지? 그래. 야, 여기 팔십팔 개를 심었는데 다 하야. 다 하면은, 자, 잠깐 팔아보자. 하 열 개 오천 원. 어? 오, 이래도 돈 많이 버는데? 그쵸? 야, 이것도 잠깐 작물 거두기. 이렇게 되면은 하, 상. 그래. 야, 하가 열 개 팔았는데 오천 원이거든요? 그죠? 근데 상을 열 개 팔면 이만 오천 원. 오. 오! 돈을 십만 원 버니까요. 부직업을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농부에게 가보도록 하라고 그러네요. 어, 십만 원만 벌면은 부직업 선택할 수 있는 거였구나. 그러니까 이게 요리사 마약상 있고 벌목이 있는데 이게 심심할 때 그냥 나무 목재 패기가 되나봐요. 이게 세이브 한번 해보자. 부직업에 대해서는 가이드북에서 봤겠지. 선택하여라. 목수 봅시다. 축하한다. 너는 목수가 되었다. 그래, 목수 되면은 어허, 이게 된다고 그랬거든. 이게 지금은 일단 작물을 거두고요 일단. 그러니까 이게 씨앗을 심은 동안에 할 게 없잖아. 할 게 없어가지고 마냥 기다려야 되는데 목수가 되면은 이거를 계속 패면서 돈 벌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를. 이거를. 그럼 목재가 늘잖아요, 이게. 그래. 심심할 일이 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되면. 근데 만약에 요리사가 되면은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거지? 레시피 목록. 레, 레시피요? 아, 여기 있구나. 샐러드 제조법, 고급 샐러드 제조법. 아, 아, 이거 있네. 뭔지 볼게요. 하급 오. 엥? 농작물 하 조합. 그리고 이 샐러드는 도로 팔 수가 있다. 가격은 육백 원이다. 중짜 다섯 개 천 원. 중짜 열 개 만원? 이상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게. 봐봐. 상자? 상자 다섯 개 이천오백 원? 근데 상자 열 개를 팔아. 이만 오천 원? <laughs> 아, 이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그러면은 가장 궁금한 마약상 봅시다. 축하한다. 조합이 어렵다고 더 센 마약이란 건 아닙니다. 전 마약에 대해 잘 모르므로 그냥 마음대로 정해놨으면 알아주세요. 네, 마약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그 사람은 되게 수상한 사람이죠. 솔직히. 마리화나 문서 하급 십. 이게 마리화나 문서 조합. 그러니까 이거를 팔면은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진짜? 아, 진짜네? 이거는 진짜네요? 근데 여기 시간이 다 가면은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지? 시간초. 시간 이, 일, 땡. 땡. 뭐 이상 없어? 나는 저게 걸리면 벌금을 내게 됩니다. 그래. 이 시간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저 이 시간 쿨타임이 돌 때마다 랜덤하게 얘가 벌금을 내느냐 안 내느냐가 결정되는 건가? 이게 지금 설명을 읽어봐도 없잖아, 이게. 마약상한테만 나오는 시간인데. 나는 목수를 할래. 목수를 할래. 아, 이게 요리 같은 경우는 귀찮아. 레시피 사러 가, 레시피를 산 다음에 여기서 막 조합을 해가지고 다시 갖다 팔고 하는 그게 너무 귀찮아. 나는 그냥 되게 클래식하게 그냥 이렇게 할래, 그냥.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이백만 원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만 원? 근데 금방 모일 것 같은데, 이거? 이백만 원?
잠깐만, 혹시 이게 되나? 사십팔, 삼십팔, 팔. 여기서 만약에 작물을 걷었어. 작물을 걷었는데 지금 중이잖아요? 중인데 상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다시 로드했다가 부르면 하! 아, 이거 바뀌네, 이거. 작물 거둘 때마다 이게 바뀌네요, 이게. 그러니까 하가 나오면은 로드해가지고 중이나 상 나올 때까지 계속 로드하면 되네, 이게. 아, 그렇게 돼 있구나, 이게. 거두는 순간에 난수를 설정을 했구만. 아, 더 빨리 깰 수 있겠군요, 그러면. 어, 버그 있다. 아, 이거 심각한 버그다. 이게 씨앗을 심으면은 여기를 그냥 밟고 다닐 수가 있어요, 여기를. 이게. 아, 근데 문제는 밟고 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야. 근데 여기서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다가 작물이 다 자라면은 빠져나갈 수가 없어. 됐어. 봐봐. 이럴 때? 못 나가. 못 나가. 영원히 작물의 숲에 갇혀가지고 나는 그냥 여기서 영원히 살아야 되는 거야, 그냥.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시작해야지, 이럴 때는. 나는 그나마 세이브를 했으니까 지금 이게 빠져나오는 거지, 이게. 세이브 안 했, 안 한 사람이 이 버그 걸리면은 진짜 피 토하겠는데, 아주 그냥? 아유, 금방이네. 금방이네. 이번이면 끝이에요, 이번에는. 백 개, 중, 다 했어. 이백만 원. 자, 빚 갚으면 이제 무슨 엔딩 보여주는지 보고 끝내도록 합시다. 돈 갚기. 이. 오, 드디어 다 갚았군. 축하한단다. 이제 이 농장은 네 거야. 내 거. 넌 이 게임이 대회에서 상 탈 것 같니? 최우수 상을 탈 것 같다. 그냥 상 정도로 탈 것 같다. 상을 못 탈 것 같다. 심사 중 재미없어 끌 것 같다. <laughs> 이거 우리한테 물어보는 질문인 거야, 이게? 아, 이게? 이거 결과 발표일이 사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게? 다 골라보자. 재미없어 끌 것 같다. 그렇구나. 클리어를 했으니 특전을 주지. 맨 오른쪽 위에 치트 입력칸이 있어. 거기서 일일이를 치면 겁나 많은 도 오육칠팔오를 치면 모든 레시피, 삼구구를 치면 많은 농작물이 나와. 안녕. 뭔가 농장 게임에 겁나 안 어울리는 <laughs> 효과. 아, 뭐야. 아까 그 선택지는 결국엔 뭐 골라도 결국 다 대화, 대사가 다 똑같을 거예요, 아마. 한번 볼까?
자, 봐봐요. 여기서 이거를 골랐는데 어, 그렇구나 라고 끝났으니까요. 이거를 골라보자. 그렇구나. 아, 그래. 다 똑같네요. 그냥 맨 오른쪽에 치트 입력칸이 있어. 일일일일일 오육칠팔오 삼구구구구. 여기서 쎄 빠지게 일했는데, 그러니까 이 아저씨는 결국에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길을 알고 있다는 거네? 그거를 지금 여기서 눈앞에서 보고 있는데 그거를 나한테 안 알려준 거고? 아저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이런 좋은 정보 있으면 좀 같이 공유 좀 해요. 아, 참. 이거 한 거의 한 이십 분 넘게 했거든요, 이거? 아, 허무하다, 진짜. <laughs> 아, 결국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 숫자 맞, 숫자 때려 맞추기만 잘하면 되는 거였잖아. 아, 농장 게임이었고요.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